선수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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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이거 얼마 만에 인사인지 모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우리 챌린저스 가족 여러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KT 롤스터의 Rebel입니다.
네, KT 롤스터의 Rebel 선수 참 서포터들이 좀 어, 인정을 못 받는다 이런 말씀을 또 해주시기도 했었습니다만은
네.
네.
그보다는 사실 한동안 약간 bottom 라인 자체가 조금 경기의 주도권을 이끌어 나가지 못하는 시즌 meta가 있었다면 최근 들어서 굉장히 bottom이 중요해지고 있거든요.
네.
음.
어, 이때 좀 느끼는 뭐 느끼는 기분 이런 게 좀 색다르게 오나요?
네, 좀 이게 bottom이 되게 중요해가지고 요즘 meta에서 그래서 좀 개인 기량이나 되게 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요.
음. 어, 그래서 요즘에는 정말 초반에 그 부시의 주도권도 중요하고 정글이 어느 동선을 타느냐도 중요하는데 한화생명이 먼저 푸시 주도권을 잡을 수 있게끔 그 시야 장악권이 있었어요.
어,
그때 좀 불편함은 없으셨나요?
네.
케이티는 위쪽 시야 확인하던데.
네. 아, 약간 딜교는 뭔가 계속 잘 되고 스펠도 빼고 뭔가 뭔가 세게는 하고 싶었는데 이게 약간 시야가 계속 좀 안 잡혀 있어서 그게 좀 아쉬웠어요.
네. 어, 그러면 시야를 잡아주지 않은 팡수 선수의 잘못이 조금 있을까요?
어. <laughs>
아, 그거는 살짝 아, 있긴 한데 근데 bottom이 좀 더 그냥 잘 사리거나 잘했어야 됐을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어.
어, 근데 오늘 경기를 보게 되면 그러니까 럭스 총 이 승 영 패를 기록하기도 했는데 오늘 빛의 속박, 그 Q 속박 진짜 잘 맞추시더라고요.
기가 막혔죠.
혹시 뭔가 나만의 비법 이런 게 또 있나요?
아, 네. 비법 같은 거기보다는 일단 뭐 영상도 되게 많이 챙겨보고 최근에서 최근에 좀 솔랭에서 럭스를 되게 많이 연습하고 있어가지고 그냥
어.
음.
그냥 연습량으로 그냥 늘려 나갔던 것 같아요.
util 서포트들이 또 각광을 받는 시대, 또 ban pick률에서도 ban에서도 상당히 아, 많은 어, 서포터 ban이 많이 나오고 있는 요즘인데 Rebel 선수는 좀 어떻게 util형 서포트입니까? 아니면 이니시 한방 뭐 좀 단단한 걸 추구해요? 어떤 본인이 생각하는 나는 이런 스타일의 서포터다라고 한마디로 정의한다면?
네. 원래는 좀 이, 좀 이니시 챔프를 좀 더 자신 있어 하고 좀 잘한다고 생각하긴 했는데 근데 매, 그 뭐 util 서포트도 근데 자신 있다 생각해서 저는 둘 다 그냥 둘 다 잘할 잘할 자신 있어요.
어,
만능이다라는 <laughs> 얘기로.
음, 난 나는 그냥
그냥 나는 다 잘한다.
어, 그렇죠.
서포터 그 자체다.
어.
예, 이- 이런 식의 얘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좀 많은 bottom user들한테 이런 조합에 대한 이야기가 많아요. 캐틀럭스가 라인전이 더 센가요? 진카르마가 더 센가요?
오.
여기에 대해서 Rebel 선수의 의견이 좀 궁금합니다.
어, 일단 초반에 캐틀럭스가 좀 더 유리하긴 한데 근데 서로 근데 손싸움이라 이게 좀 그냥 개인 기량의 차이, 차이인 것 같아요.
어, 거의 오 대 오로
어.
음.
보시는군요.
근데 이제 최근에 이 전 경기들을 보게 되면 방송 경기에서는 이 승 사 패를 했고
네.
네.
비방송 경기할 때는 사 승 이 패를 하면서 승률이 완전 정반대였잖아요. 그래서 긴장을 좀 많이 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았었는데 오늘 경기를 보게 되면 그런 긴장감이 좀 많이 해소된 안정감이 생긴 것 같거든요.
네.
이제는 긴장 좀 덜 하고 있나요?
사실은 아직도 그냥 계속 긴장은 좀 많이 되긴 하는데 그냥 일단 좀 자신 있게 하려고 좀 주도적으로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
음.
네, 우리 챌린저스 가족 여러분들이 질문을 올려주시면 제가 이거를 좀 소개를 해드리는데 어, Rebel 선수는 랩을 잘하나요?
음. <laughs>
아니요. <laughs>
미안합니다.
<laughs> 어, 저, 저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네.
질문해놓고도 이게
예.
네.
달린 눈이라고 그냥 갑자기 그걸 읽어가지고 참
어.
<laughs> 예.
미안하고 부끄럽게 생각을 하고, 자, 우리 Rebel 선수 이번 시즌 목표와 더불어서 앞으로 이루고 싶은, 선수로서 이루고 싶은 꿈이 있다면요?
그냥 올해 스프링 때 좀 저희 팀들 상체가 정말 잘하고 있어가지고 같이 꼭 우승하고 싶고 그냥 다, 다 같이 좋은 평가 받았으면 좋겠어요.
네.
음.
오.
그리고 어 이거는 개인적인 질문인데 어 아, 이것도 위험한 질문하기 전에 또 이렇게 한 자락씩 깔거든요.
네.
어 KT 롤스터 일 군 형아들이 아 이제 DRX 일 군하고 이제 이 군하고 어, 챌린저스 리그를 같이 뛰고 있는 DRX 이 군하고 수요일날 경기를 앞두고 있어요.
네네네. 네.
Rebel 선수가 이제 사실 일 군 형들하고도 같이 스크림도 해봤을 거고 어 그리고 이제 뭐 디알엑스랑도 경기를 많이 치러봤잖아요.
네.
어떻게 조금 예측을 해본다면 어떻게 좀 예측을 해볼 수 있을까요?
네. 그냥 당연히 저희 KT 일군 형들이 더 압살할 것 같아요.
어, 이유가 있다면?
오.
이유가 있다면?
일단 좀 같이 내부 스크림 했을 때 진짜 bottom이 그 형 bottom들이 일군 형들이 정말 진짜 말도 안 되게 잘하기 때문에 그냥
어,
음.
오.
말도 안 되게 강하기 때문에 어, KT 롤스터는 DRX, 어, 제가 뭐 놀리려고 그런 건 아니지만 디알엑스하고 지금 이전 전패를 기록 중인데 예, 뭐
어허.
네.
그 이 패의 어떤 이유가 있었다면?
이 패 이유는 그냥 bottom 잘못인 것 같습니다.
아, 이렇게 또 겸손하게 갑자기 또 자신감 인터뷰에서 또 겸손하게.
아. 그러네요. 예. 그렇습니다. 근데 제가 볼 때 KT 롤스터의 최근 경기력은 챌린저스 리그 팀들을 통틀어서 거의 top 쓰리 안에서도 상위권이라고 제가 볼 땐 어, 보이거든요. 이 라운드의 KT 롤스터 정말 무서울 것 같은데 우리 만나는 팀들 조심해라 하면서 각오 한 말씀
네.
네.
해주시죠.
지금 저희 스크림 성적도 그렇고 지금 기세가 되게 좋아서 그냥 자신감 있고 주도적으로 하면은 무조건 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어.
자, 그 자신감만큼이나 앞으로도 좋은 성적으로 이 연승가도 오늘까지 이제 삼 연승이거든요. 어, 정말 육 연승, 칠
네.
네.
연승까지 기분 좋은 어, 대시를 이어나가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승리 축하드립니다.
예.